여기는 면소재지고요. 조금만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기 표시되는 곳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좌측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되고요. 도착했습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삼백일 호 여기고요. 공급 면적은 약 이십이 평이고요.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발코니가 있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에 오늘의 물건이 있고요. 삼백일 호 저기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앞에는 초등학교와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이 도로는 새로 개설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고요. 진입로의 폭은 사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삼백일 호는 저기고요. 동과 동 사이 이격거리는 십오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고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관이라고 써 있고요.
삼백일 호고요. 가스 배관을 따라 올라가면 삼백일 호는 저기입니다. 옆에는 농경지가 있고요. 주차장의 층고의 높이는 이 미터 오십 정도 돼 보이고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우편함은 여기에 있고요. 바로 옆에는 택배함이 있습니다. 세대당 하나씩 있고요. 여기가 입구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작동되고 있습니다. 계단은 없고요. 경사로로 되어 있습니다. 삼백일 호는 저기고요. 세대에서 바라보면 면소재지와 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운동장에서 운동회를 하면 청군, 백군 응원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팔백이십 번이고요. 관할법원은 충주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충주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 소재지는 충청북도 충주시 신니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측으로는 충주시청이 있고요. 밑으로는 음성군, 위로는 경기도 여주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충주시청과 직선거리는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중부 내륙고속도로 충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서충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근거리에는 초등학교와 면사무소가 있고요. 금융기관도 보입니다. 우체국도 있고요. 농협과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기본 편의시설은 근거리에 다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 이쪽은 서쪽, 이쪽은 남쪽이고요. 건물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다세대 주택 미래 하이빌 백일 동에 삼백일 호입니다. 대지권은 십육 점 구 평, 건물의 전용 면적은 십팔 점 이 평이고요. 공급 면적은 약 이십이 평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천백만 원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 오천육백만 원 정도 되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이고요. 토지의 감정가는 천백십만 원 잡혔고요. 건물의 감정가는 구천구백구십만 원 잡혔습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육 년도고요. 백일 동 오 층 중에 삼 층 삼백일 호고요. 건물의 평면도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안방과 중간방, 작은 방이 있고요. 안방에는 욕실이 있고요. 거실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발코니 공간은 여기고요. 방은 하나, 둘, 세 개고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안방 하나와 거실 화장실이 있고요. 현황 위치 주변 환경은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 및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약 사 미터 내외 콘크리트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 엘리베이터, 승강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권리 분석이고요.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이고요. 현재 임차인이 두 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두 분은 가족관계고요. 실질적인 임차인은 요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입일자는 이천십육 년 팔월이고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십육 년 칠월입니다. 전입일이 늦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대항력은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배당표를 살펴보면 현재 최저가에 낙찰이 됐다고 가정하에 배당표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은 두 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족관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임대차 계약은 요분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 중에 배당 금액은 천칠백만 원이고요. 미배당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매수인 낙찰자에게 인수 금액은 없고 계약은 소멸이 되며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현장에서 이분을 만나봤는데요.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이 맞고요. 그 중에 천칠백만 원을 배당받는 것도 인지하고 계십니다. 이분은 사천오백만 원을 다 받을 때까지 이사를 못 가시겠다고 하시는데요. 그나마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천칠백만 원을 최우선 변제받게 되는 거고요. 못 받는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인데요. 채무자 겸 소유자는 줄 능력이 안 될 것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낙찰받으신 분이 못 받은 보증금을 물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임차인은 평생 이 집에 살게 되는 거고요. 낙찰받으신 분은 평생 이 집을 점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과연 그럴까요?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받는 금액 천칠백만 원을 배당금을 수령을 하려면 낙찰자에게 명도 확인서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사를 가지 않은 상태에서 낙찰자가 명도 확인서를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배당 금액은 받을 수가 없게 되고요. 낙찰자는 법대로 하면 되죠. 인도명령 결정 후 임차인 상대로 강제집행을 진행하면 되고요. 여기서 발생되는 집행비용으로 낙찰자는 배당금액에 대해서 가압류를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임차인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 승소 판결 후 최우선 변제받는 배당금 천칠백만 원에 대해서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을 진행을 하면 여기서 발생되는 법적 비용은 이 배당금에서 낙찰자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임차인이 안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받은 보증금을 낙찰자에게 달라고 할 수는 없고요. 채무자 겸 소유자한테 달라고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임차인이 이사를 가지 않고 버티게 되면 이런 상황은 발생이 되고요. 더 손해볼 수가 있고요. 낙찰자도 겁먹을 건 없습니다. 매매와 전세의 실거래가를 보면 매매는 두 건이 있었고요. 평균 일억 오백 정도, 최저는 구천팔백, 최고는 일억 천삼백으로 되어 있고요. 전세는 두 건이 있었고요. 평균은 사천오백, 최저는 사천, 최고는 오천으로 되어 있고요. 경매 매각 사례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태까지는 삼백일 호 설명이었고요. 다른 사건 번호로 삼백이 호와 오백일 호 두 건이 진행 중인데요. 이 부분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정기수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김철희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박미숙 도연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님만을 위한 특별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회원 전용 동영상 이 영상을 보시면 어떤 이벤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에도 공지를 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